모두 비켜라! 오징어가 나가신다! 언론, 방송을 통해 주목받는 핫 이슈 오징어! 김이 화르르! 자글자글! 초고추장에 찍어서 오동통 야들야들 입에서 살살 녹는 밥에 올려 쓱쓱 한입! 집 나갔던 입맛도 돌아오는 밥도둑! 오동통 자연산 특 손질 오징어! 청정 바다에서 펄펄 살아있는 물 좋은 100% 자연산 오징어 중 대사이즈의 특상품만 선별하여 내장을 제거하고 깨끗이 세척! 물 좋고 싱싱한 상태에서 급속 동결! 최고의 신선도를 유지하여 식탁까지 바로! 100% 국내 어선, 100% 자연산, 100% 손질 세척! 소중이 아닌 대사이즈! 몸통은 물론 다리까지 그대로 손질! 두툼한 두께로 오동통한 특상품 오징어! 잠깐! 어획량 감소로 최근 오징어 가격 급등! 귀하신 몸 금값 오징어! 오동통 자연산 특 손질 오징어! 기적의 파격 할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리! 무려 9마리 한 세트가 대파격가 29,900원! 1+1 특별 파격 할인! 9마리 한 세트에 9마리 한 세트를 더! 총 18마리가 10,000원 할인된 파격가 49,800원! 49,800원! 개별 포장으로 나눠 먹어도 오케이!
100% 우리나라 어선, 100% 자연산, 여기에 100% 손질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절단면을 한번 보면요. 이야, 정말 두툼하죠? 손바닥만한 작은 오징어 아닙니다. 한 마리만 해도 4인 가족 충분한 양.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질감이 쫄깃하니 와, 진짜 기가 막히네요.
동의보감에 오징어 살이 기를 보호한다고 나올 정도로 예로부터 건강에 이로운 음식으로 꼽혔으며 단백질 함유량이 높고 풍부한 타우린의 보고로 DPA와 EPA 불포화 지방산 함유로 영양가득 오징어! 살짝 찌거나 데쳐서 초고추장에 숙회로, 야채 성성 고추장과 함께 오징어 볶음, 밥에 올려서 쓱쓱 비벼 먹으면 밥 한 그릇이 뚝딱! 지글지글 오징어 불고기를 쌈에 싸서 한 입 먹으면 철판에 버터와 함께 버터구이 오징어, 바삭바삭 아이들이 좋아하는 오징어 튀김, 데친 오징어 숙회를 묻혀서 충무 김밥, 반건조 오징어로 야식, 안주로도 안성맞춤. 오징어 송송 썰어 넣어 얼큰하게 끓여주면 캬! 소리 절로 나오는 오징어 찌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리, 무려 9마리 한 세트가 대파격가 29,900원. 1+1 특별 파격 할인. 9마리 한 세트에 9마리 한 세트를 더, 총 18마리가 10,000원 할인된 파격가 49,800원, 49,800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